천사들의 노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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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천사들의 노래가, 천사들의 노래가, 천사들의 노래가, 천사들의 노래가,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아, 그렇구나.
아, 전도하자. 아, 전도하자. 전도를 합시다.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비바람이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앞으로 하자, 전도하자, 전도를 합시다.
지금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으르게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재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두려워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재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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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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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주저할까 절로 나를 보내주소서.
아, 전도하자. 아, 전도하자. 전도를 합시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한번 더 같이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 전도하자. 아, 전도하자. 전도하자 합시다. 자, 차렷 인사. 이게 원래는 마지막에는 제가 아니고 이게 일반 성도님들 중에서 하는 거였는데 하기가 좀 많이 부담스러웠나 봅니다. 일단은 김선호 장로님께서 하실 줄 알았는데 일단은 마지막에 공연을 장식해준 우리 사랑전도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